오. 와. 와. 시작됐구나. 극혐 구간. 극혐 구간 시작됐구나. 어. 뭐. 왜 그래? 마치 내가 괴롭히는 것 같잖아. <laughs> 그러지 마. 내가 괴롭히는 것 같이 그렇게 행동하지 마. 살려줄게, 살려줄게. 이런 불쌍한 녀석들. 아니, 보내주는 게 아니야, 아니야. 살려줘, 살려줘. 혹시 뒤에 한 방 찌르고. 허아! 뒤를 잘 봤어야지. 야, 진짜 이 무기가 시원시원하다. 진짜 인간형 한정으로는 흉조잡이의 큰 나대. 나대네. 나대야. 가로치고 진짜임. 큰 나대네. <laughs> 끌어내지 마. 끌어내지 마. 재밌잖음. 재밌잖음. 피식했잖음. 좀 기괴하긴 해. 피해주고 네가 뭘 할 수 있는데. 뒤졌다 너. 일로와. 여기서 점프하면 다이잖아 까비. <laughs> 다음번에 점프한다. 기다려봐. 조금만 기다려 너. 이 자식이 뒤질라고 이거. 딱 여기까지 와서 딱 여기서 점프! 아, 그러고 보니까 저는 현재 그 커피는 아니고 음료를 한 잔 마시고 있거든요. 바로 아샤추. 요즘 사람이라면 아샤추 정도는 마셔줘야 된다는 이야기가! <laughs> 아, 이 자식이 아샤추 얘기하는데 아주 그냥 미쳐가지고 말이야. 과연 아샤추가 뭔지 아실라나 모르겠네 이게. <laughs> 너무 무시하는 건가 이거? 너무 무시하는 거야 이거? 아샤추 뭔지 아세요 혹시? 뭔지 아시면 말고. 혹시 모르나 했지. 응. 부끄러운 거 아니에요 그거. 모르는 거. <laughs> 모르는 거 부끄러운 거 아니야. 모를 수도 있는 거야. <laughs> 아니 최근은 아니에요. 최근은 아니고 한 1년 됐는데 1년 전에는 몰랐거든요 저는. 1년 전에 갑자기 친구가 네 아샤추가 뭔지 아나? 그래서 아샤추? 아, 알지 임마. 아메리카노 샤추가 아이가 했다가 바로 그냥 MZ 탈락. <laughs> 아메리카노 샤추가 아니거든요. MZ 탈락, MZ 탈락. 지금 아메리카노 샤추가 얘기하는 건 MZ 탈락이지 지금. 큰일 날 소리입니다 그거. 아, 여기가 아까 거기구나. 오, 컷신. 이야, 개 뜨겁겠다. 아, 그걸 그대로 올려? 용암을 퍼 올리네? 그게 그렇게 그대로 올리면 안 될 것 같은데? 위에 그대로 <laughs> 용암이 묻어있는데 지나갈 수가 있나? 자체 냉각 시스템이 설치돼 있나? 뜨거울 것 같은데? 뜨거울 것 같은데? 이 불꽃이 그냥 아주 헛자 헛자. 어? 뭐야 이게 괜찮네? 이게 왜 괜찮지 이게? <laughs> 괜찮으면 안 되는 거 아니야? 방금 퍼올렸는데 이게 괜찮아? 이상하네. 야, 미쳤다. 와. 놀래라. 아이, 놀래라. 아이씨. 너 걔 아니야? 홀쭉이. 홀쭉이 아니야 원래? 뭐를 그렇게 먹은 거야 지금? 왜 그렇게 살쪘어 너? 안 본 사이에 왜 이렇게 변했니? 이야. 와, 노래 미쳤다.
우와! 우와! 잠깐만! 한번 봐줘! 오우씨! 오! <laughs> 야! 굴러다니는 건 좀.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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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일단 여기까지는 맞은 것 같아. 이거까진 정답이야. 정답이다, 연금술사. 자, 그러고 여기로 가는 게 맞는 정답인 것 같은데? 오! 정답이다, 연금술사. <laughs> 여기지. 이 자식아, 와보던지 다시 한번 와보던지. 어어? 어랍쇼? <laughs> 점프 실력이. <laughs> 마그마는 내가 마그마. 끌어내, 끌어내. 그거는 오케이. 살짝 비식했는데 진짜 어쩔 수 없이 봐준다. 리얼 어쩔 수 없이 봐주는 거예요. 나대네. 보스인가 이거? 일단 심상치 않으니까. 어허. <laughs> 와. 어라? 소울 시리즈에서 이렇게 무기를 주는 건 기믹 보스들밖에 없는데. 컷신 없어 너는? 컷신이 없네? 와. 와. 화끈하고. 아. 아하, 느낌이 근데 잡기가 어렵겠는데? 살짝 까다로운데? 일단 창이 뭐하는 놈인지 한번 볼까요? 어라? 어? 에? 이걸로 한 대 때릴 때마다 뭐 연병을 하나 혹시? 때리면 어? 아무것도 없는데? <laughs> 애가.
그냥 3개 때리기인데? 3개 때리기! 뭔지 모르겠네. 일단 소환해. 같이 한번 써보자. 뭐 하는 건지 나 모르겠거든? 일단 가서 한번 써보자. 그냥 평타밖에 안... <laughs> 어? 뭐야 이거? 왜 갑자기. 야! 와! 와! <laughs> 아, 일로와! 일로와! <laughs> 아니 뭐야 이거? 진짜 이거 에? 어라? 어야 한 번만. 오케이, thank you. Thank you. 뒤질라고. 오! 아 재밌다. 시원시원하다. 근데 이런 보스도 있어줘야지. 그래, 마무리. 그래, 약간 이런 보스도 있어줘야 약간 그 기미 칼맛이 나지. 깐지난다, 깐지나. 어? 어? 무기 바꿨어야 되나? <laughs> 어라? 왜 안 끝나지? 어? 볼드모트야? 우와.
Very well.
아으.
You join the Serpent King and his family.
아으.
Together we will devour the very core.
<laughs> 아니 근데 목소리가 뭔가 포스는 없고 징그럽기만 하네. 와! 이거 그대로 쓰면 되나? 어, 그대로 쓰면 되네? 와, 얼굴 가까이 들이밀지 마. 얼굴 들이밀지 마. 와, 와우, 와우. 와, 분위기랑 노래는 미쳤다. 와, 분위기 미쳤다. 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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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와, 정신 하나도 없다. 와, 쌉간지. 얘도 데미갓인가? 와, 씨. 와, 진짜 멋있다. 와, 와, 아깝다.
We can devour God together.
타이밍 조금 안 맞았다. 와, 근데 진짜 멋있는데? <laughs> 쌉간지 나는데? 이야, 1패 순삭. 이번에 화신과 함께 때리기 때문에 차원이 다른 딜을 보여줄 수 있을걸? 야, 나와. 뭔가 다르지? 다르지? 레이저가 두 개가 발사되는 기분이 어때? 뭔가 다르지? <laughs> 방금까지 멋있는 보스였는데 <laughs> 화신과 함께하니 불쌍한 보스로 전락해버렸잖아. 어때? 어때? 다르지? 어때? <laughs> 미안하다. 미안하다. 모독의 군주 라이커드야. 미안하다. 과상관 이거 잡고 왔는데 혹시 나한테 뭐
You, it's true then.
어?
No. I must. Defeat is not the end. I suggest I will miss these. The champion who walks the taint. I always was an admirer.
어? 아, 또 이렇게 <laughs> 고백을 또. 줄 서. <laughs> 뒤에 가서 줄 서요. 아시겠죠? 지금 나한테 고백한 사람이 3명이야. 아니 4명인가? 가로치고 고백 안 하긴 함. 일단 첫 번째 말 반지 준 저 따라다니면서 그 여행 같이 하는 애 한 명 있거든요. 걔. 두 번째 제 조령해주고 있는 그 친구. 세 번째 라니라고 약간 그 썸이랄까? 라니는? 썸 단계. 그 네 번째는 이제 날 좋아하는데 아 이게 어떡하나 이게. 줄 서! 네 번째 포지션이잖아 너.
This is perhaps.
아 그러지 그러지. 꼬우면 한 대 치던지. <laughs> 꼬우면 한 대 치던지. 열심히 지키란 말이야, 알았어? 이 자식이.
라이커드? 가면 뭐 달라지나? 어? 뭐야 이거? 아, 불사라 그러더니 설마 지금 부활하고 있는 거야? 아유. 에?
Oh, you allow me some time. Our Lord's carcass is vast and not easily consumed.
어, 어, 어,
Dear Rykard, I wish to be your serpent.
어,
One day, let...
아, 뭐야? NTR이야? 나 그 장르 별로 안 좋아하는데. 뭐 시체한테 뺏겨야 되는 거야 내가?
Dear Rykard, I wish...
어이, 나와 이 자식아. 뭐야 이거? 패스해. 너 탈락이야. 너 탈락. 자, 한 명 탈락했고, 자, 세 명에서 치열한 경쟁. 자, 잘 지켜보겠습니다 제가. 경쟁자 단 3명. 자.